아, 안녕하세요. 가치경제 박명준입니다. 오늘은 가치는 과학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가치를 철학적인 개념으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아, 그보다는 과학적인 관점에서 이해가 되도록 과학적인 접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과학적인 관점이라고 해서 무언가 머리가 복잡해지는 과학적 이론을 알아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냥 상식적인 생각으로 관측이 되고 이해가 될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리겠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관점이 관측인데요. 아, 측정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과학에서 중요한 것이 어, 연구하고자 하는 대상이 관측 가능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직접 관측을 하든지 아니면 측정 장비를 사용하든지 해서 어, 관찰하는 대상의 정의가 구체적으로 잡혀야 합니다. 이것이 힘들다면 최소한 이론이나 수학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그 대상에 대한 정의가 내려져야 합니다. 이러한 범주 안에 들어오면 우리는 이 대상을 과학적인 관점에서 정의할 수 있습니다. 가치라는 개념도 막연한 무언가가 아니라 관측이 되어서 구체적으로 표현이 되는 무언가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에게 무언가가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는 것은 다음의 세 가지의 경우일 것입니다. 첫 번째는 자연에 이미 존재하며 원래 우리 인간에게 가치가 있는 것이지만 우리 손에 직접적으로 잡히지 않아서 아무런 쓸모가 없던 것인데 아, 누군가가 이것, 우리에게 그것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서 제공을 하는 경우, 경우입니다. 어, 두 번째는 역시 이미 자연에 존재하며 원래 우리 인간에게 가치가 있는 것이지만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기에는 그 양이 부족했던 것인데 아, 누군가가 노력을 해서 그 양을 늘리고 우리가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는 경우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경우는 아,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던 것인데 우리가 원하는 어떠한 목적을 이루려면 이것이 필요하다고 여겨져서 누군가가 이것을 궁리해서 만들어내고 제공을 하는 경우입니다. 어, 이들 세 가지 경우 이외에도 원래 자연에 존재하는 가치이지만 항상 우리에게 그냥 아, 제공이 되기 때문에 굳이 가치를 따지지 않아도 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아, 우리가 숨을 쉬는 공기는 아, 굳이 가치를 따지지 않아도 되는 유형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아, 여기서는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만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아, 먼저 첫 번째 경우입니다. 자연에 이미 존재하는 가치이며 우리가 그것을 사용하려면 무언가 노력을 해서 그것을 사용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야 하는 경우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물입니다. 우리는 물을 마셔야 하며 물이 있어야 식사를 준비할 수 있고 물이 있어야 몸을 씻을 수 있으며 물이 있어야 옷도 빨아서 입을 수 있습니다. 강가에 나가서 물을 구할 수 있지만 아, 물이 오염이 많이 되어 있고 음, 물을 길어서 집으로 가져오는 일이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우리들이 사는 집에는 깨끗한 수돗물이 공급이 됩니다. 이 수돗물 덕분에 우리는 물을 구하려고 강가에 나가서 길어야 하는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 이 물이라는 것의 가치는 물 그 자체에 있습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자연에 이미 존재하는 가치입니다. 물이 그 자체로 가치가 있는 것은 맞지만 자연에 이미 존재하고 있는 가치이기 때문에 우리가 물의 가치를 따질 필요는 없습니다. 아, 그렇다면 자연이 주는 가치를 제외하고서 수도관을 통해서 우리가 손쉽게 얻는 물의 가치는 어떻게 해서 발생하게 될까요? 강에서 물을 취수하는 일도 필요하고 취수한 물을 정화하는 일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소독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수지라는 저장소도 거쳐야 하고 각 위치별 배수지까지 보내야 합니다. 각 가정마다 수도관을 연결하는 일도 필요하고 배수지의 물을 수도관을 통해서 각 집에 보내는 일도 필요합니다. 어, 자세한 사항은 생략, 생략하고 상당히 간추려서 말씀드렸지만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해야만 수돗물이 집까지 공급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을 하게 되면 우리가 수돗물을 손쉽게 얻을 수 있는 가치가 발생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누군가가 일을 한 덕분에 가치가 발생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 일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누군가는 취수로부터 수도꼭지까지 물이 공급될 수 있는 전체 과정에 대한 설계를 했을 것입니다. 또 누군가는 취수지를 선정하는 일을 했을 테고요. 또 다른 누군가는 수많은 정수 과정에 필요한 시설들을 설계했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그러한 시설들을 만드는 작업을 했을 테고요. 누군가는 시설을 작동하는 기계나 설비를 만들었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복잡한 수도관의 연결을 설계했을 테고 또 다른 누군가는 수도관을 땅을 파서 시공을 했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계량기를 만들고 누군가는 집을 만들 때 수도관이 연결되도록 만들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시설이나 설비를 작동하는 사람들도 있을 테고요. 어, 고장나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유지 보수를 담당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어, 취수원도 관리해야 하고 누군가는 어, 용수가 부족해지지 않도록 댐의 수위 조절을 관리해야 합니다. 전체적인 용수 공급을 조절하고 관리하는 사람들이 각 지역별로 어, 구역을 나누어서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수도꼭지를 틀면 물이 나온다고 매우 간단하게 생각하지만 아, 이것이 되기까지 엄청난 일들이 있어야만 하며 이런 일들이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을 하는 동안에 투입한 것이 무엇인지를 자세히 살펴보면 누군가의 노동력과 누군가의 시간과 누군가의 정신적인 활동입니다. 설계를 하든지 기계나 설비를 조작하든지 시설을 만들든지 아니면 땅속에서 매설 작업을 하든지 모든 일들이 결국 이들 세 가지 범주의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노동력이나 시간이나 혹은 정신적인 활동을 투입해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으로 보면 가치라는 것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매우 과학적인 개념이 됩니다. 가치 산정을 한다는 것은 여기에 투입한 노동력과 시간과 정신이 얼마인지를 산정하는 것입니다. 노동력은 에너지라고 볼 수 있으므로 결국 가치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투입하는 에너지가 얼마가 되는지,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정신적인 에너지의 소모가 얼마인지를 따지는 것이 가치 산정의 과정입니다. 다시 말해서 에너지 가치, 시간 가치, 정신 가치로 표현하는 매우 과학적인 과정이 가치 산정입니다. 가치주의 경제에서는 이러한 첫 번째 경우에 해당되는 가치를 공급자 가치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자본주의 경제에서는 이런 가치를 그냥 돈으로 정하게 됩니다. 돈이라는 것이, 즉 화폐라는 것이 이러한 에너지나 시간이나 정신이라는 가치를 지니고 있을까요? 종이에 문양을 인쇄하는 과정도 많은 일이 필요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돈을 인쇄해서 배포하는 일과 수돗물을 공급하는 일과는 아무런 연관성이 없습니다. 돈을 찍어내는 일을 아무리 많이 한다고 해도 물이 생산되지는 않습니다. 과학적인 관점에서는 그냥 종이가 만들어지고 여기에 잉크가 어떠한 문양으로 묻어서 착색이 되는 것일 뿐입니다. 각 사람들의 임금과 설비나 기계의 값이나 그리고 유지보수 비용을 감안해서 그냥 얼마라고 임의적으로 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각 사람들이 받는 임금이 얼마가 되어야 하는지, 어느 것이 맞는지 그 자체를 알 수 없다는 것이 결정적인 모순입니다. 일의 경중을 사회적인 통념에 의해서 임의적으로 정할 뿐 그 일이 얼마짜리의 일인지 알 수 없는, 아무런 근거를 갖추지 못하고 알 수 없는 그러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가치가 만들어지는 두 번째 경우는 자연에서 만드는 가치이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사용하려면 어, 그 양이 부족하기 때문에 인간이 노력을 해서 더 많이 생산이 되도록 해야 하는 경우입니다. 곡식이나 농작물을 재배하는 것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어, 곡식을 재배하려면 농지를 확보해야 하고 어, 씨를 뿌려야 하고 어, 경작을 해야 합니다. 어, 곡식이 다 자라면 추수를 하고 알곡을 모아서 어, 포장을 하고 소비자들이 구매할 수 있는 각 지역으로 옮겨야 합니다. 그제서야 소비자들은 그 곡식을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가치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가치의 본질은 결국 곡식 그 자체이지만 이 곡식을 재배해서 공급을 하는 누군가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 가치를 얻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자연이 만들어내는 곡식 그 자체의 가치는 논할 필요는 없습니다. 곡식의 가치는 누군가가 투입한 노력에서 발생하는 것이며 만약에 그 누군가가 그 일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곡식을 얻기를 원하는 당사자가 그 일을 그만큼 해야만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과학적인 관점에서 그 곡식의 가치는 곡식의 재배와 공급을 위해서 투입하는 가치 있는 무언가입니다.
누군가의 노동력, 누군가의 시간, 그리고 장비나 기계들, 그 장비나 기계를 움직이도록 만드는 연료들 등등 많은 것들이 곡식이라는 결과물을 만들어내지만 여기에 투입한 가치를 분류해보면 첫 번째 경우와 마찬가지로 결국 에너지와 시간과 정신적 스트레스입니다. 이것을 다시 불, 표현하면 에너지 가치와 시간 가치와 정신 가치입니다. 이들 각각의 가치 인자의 양을 측정하면 가치라는 추상적인 개념이 과학적으로 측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측정하는 과정이 곧 가치 산정이고 그 결과는 에너지 가치와 시간 및 정신 가치로 표현이 됩니다. 이 가치를 가치의 본질인 가치 인자를 사용해서 그대로 표현하는 방식 말고 다른 방법으로 이것을 정의하거나 표현하는 것은 과학적이지 않습니다. 자체로 가치를 지니고 있지 않은 화폐로 가치가 있는 곡식의 가치를 표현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화폐가 가치가 있다고 해도 그것을 얼마로 해야 할지 알 수 없습니다. 금이나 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용이 길어져서 두 번째 영상에서 내용을 이어가겠습니다. 가치주의 경제를 만들어 가는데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올해 하반기부터 가치주의 경제를 연구할 수 있는 장을 펼쳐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참여하시고자 하는 분들이라면 누구라도 함께 하실 수 있는 온라인 연구소를 구상 중입니다. 로그인을 하기 귀찮아서 구독을 안 하신 분들, 조금은 귀찮더라도 유튜브에 로그인 하시고 가치경제 채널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주변 분들에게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제 채널이 성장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세상을 보다 살만한 곳으로 만들기 위한 길에 여러분의 자발적인 마음의 참여를 요청드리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